안녕하세요 여러분, Auto Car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조금 색다른 주제를 준비했습니다. 자동차 전문 채널이지만 이번에는 한국의 기술력이라는 큰 범주 안에서 이야기해 볼게요. 바로 세계가 두려워한다는 한국의 차세대 무기 시스템입니다. 최근 한국의 방산 기술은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단순히 무기를 만드는 수준이 아니라 기술력과 정밀도, 그리고 자동화 능력까지 세계 최정상급으로 올라섰죠. 그 중에서도 오늘 소개할 시스템은 한 발이면 끝 이라는 별명이 붙을 정도로 강력하고 정교한 차세대 무기입니다. 영상 속에서 보신 이 장비, 마치 영화 속 로봇 무기처럼 생겼죠. 이것은 실제로 한국의 첨단 기술력으로 개발된 자동 방어 시스템입니다. 거대한 회전식 총열, 정교한 센서, 그리고 AI 기반의 자동 추적 기능까지 결합된 장비로 미래 전장의 패러다임을 바꿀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단순히 총알을 빠르게 발사하는 장비가 아닙니다. 적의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감지하고 1초 이내에 목표를 분석해 최적의 대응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사람이 직접 조작해야 했지만 이제는 인공지능이 그 역할을 대신합니다. 그만큼 오차율이 거의 0에 가깝고 반응 속도는 인간의 한계를 훨씬 뛰어넘습니다. 이 장비는 한국의 대표적인 방산기업과 기술연구소가 함께 개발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철저한 시뮬레이션과 수천 번의 테스트를 거쳐 완성된 시스템이죠. 특히 주목할 점은 이런 복잡한 장비임에도 불구하고 상당 부분이 국산 부품으로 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한국의 제조 능력이 단순한 조립 단계를 넘어섰다는 명확한 증거입니다. 세계 주요 군사 강국들도 한국의 기술을 주의 깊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미 여러 나라가 한국 무기에 관심을 보이며 수출 협상을 진행하고 있죠. 이는 단순히 가격 경쟁력 때문이 아닙니다. 한국의 무기는 신뢰성, 유지보수의 편리함, 그리고 AI 융합 능력이 매우 뛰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장비는 실제로 어떤 방식으로 작동할까요? 우선 레이더와 광학 센서가 주변을 360도로 감시합니다. 적이 일정 범위 안으로 접근하면 자동으로 추적 모드로 전환되고 목표의 속도, 거리, 방향을 실시간으로 계산합니다. 그 후 AI가 공격 가능성을 판단하고 즉시 발사 명령을 내리죠. 이 모든 과정이 단 1초 이내에 이루어집니다. 마치 영화 속 아이언맨의 자비스 시스템을 보는 듯한 수준의 반응 속도입니다. 실제로 이 기술은 군사 방어뿐만 아니라 향후 민간 분야에서도 활용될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무인 경비 시스템이나 드론 방어 시스템 등에서도 적용이 가능하죠.
한국의 이런 기술 발전은 단순한 무기 경쟁이 아니라 첨단 산업의 융합 결과입니다. 자동차 기술, 로봇공학, 인공지능, 반도체 기술이 모두 하나로 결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Auto Car 채널에서 다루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자동차 산업과 방산 기술의 경계가 점점 사라지고 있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자율주행차에 사용되는 센서와 제어 기술은 방산 분야에서도 똑같이 활용됩니다. 레이더와 라이다, AI 판단 알고리즘 등은 전투 시스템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즉, 미래에는 자율주행 전차, AI 전투 드론, 무인 방어 차량이 일상적인 전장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현재 한국은 이러한 융합형 시스템의 핵심 기술을 빠르게 확보하고 있습니다. 특히 AI 판단 알고리즘과 통합 제어 시스템은 이미 세계적인 수준에 올라 있습니다. 한국형 전투 무기 시스템은 단순히 강력한 화력을 자랑하는 게 아니라 지능형 무기로서의 새로운 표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이런 생각 해보셨나요? 자동차에 들어가는 자율제어 기술이 전투용 장비에도 들어간다면 얼마나 정밀하게 움직일 수 있을까요? 한국의 방산 연구진은 이미 이런 기술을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기계가 스스로 주행하고 목표를 인식하며 필요할 때 자동 대응하는 시대가 머지않았습니다. 물론 이런 기술이 발전할수록 윤리적인 논의도 함께 필요합니다. AI가 생명을 다루는 영역에 사용될 때 우리는 어떤 기준을 가져야 할지에 대한 고민이죠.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기술 자체가 인류의 안전과 평화를 위해 쓰인다면 그 가치는 매우 크다는 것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차세대 무기 시스템은 한국의 기술력과 창의력, 그리고 안전에 대한 철학이 모두 녹아 있습니다. 한 발사면 끝이라는 표현이 단순한 과장이 아니라 정밀함과 신뢰성의 상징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한국은 단순한 무기 수출국이 아니라 첨단 방위 산업의 리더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미 여러 국제 전시회에서 한국의 기술력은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고, 특히 유럽과 중동 지역의 여러 국가들이 한국 무기에 깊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의 방산 기술은 이제 단순히 따라가는 기술이 아니라 세계가 벤치마킹하는 수준으로 올라섰습니다. 그 배경에는 끊임없는 연구, 완벽을 추구하는 엔지니어들의 열정, 그리고 안전은 타협할 수 없다는 한국 특유의 기술 철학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무기 시스템을 중심으로 다뤘지만 이런 기술의 근본에는 자동차 산업의 정밀 제어 기술이 깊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Auto Car 채널에서도 앞으로 미래 기술과 자동차 산업의 확장을 함께 다룰 계획입니다.
여러분이 보시는 자동차의 자율주행 기술, 전기차의 배터리 제어 시스템, 그리고 오늘 소개한 AI 무기 시스템까지 이 모든 것은 결국 하나의 흐름, 바로 지능형 기술 융합이라는 큰 틀 안에 있습니다. 미래는 단순히 빠르고 강한 기계의 시대가 아닙니다. 스스로 판단하고 스스로 대응하며 인간의 생명을 지키는 기술의 시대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한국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앞으로도 Auto Car 채널에서는 자동차를 넘어 한국이 만들어가는 미래 기술의 모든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